안녕하세요. 세상 사람들 다 아는 이야기만을 엄선해 전해드리는 본격 뒷북방송 맘대로TV의 진행을 맡은 맘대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멋대로 기자. 이분이 노출사고로 곤혹을 치렀다는 미녀 유튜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존나 이쁘죠?
이쁘긴 이쁘네요. 근데 노출사고는 언제 일어났나요?
지난 10월 24일 화장품도 중국화의 바람이 분다라는 주제로 방송을 하던 중 발생했습니다.
이 미녀 유튜버에 대해 좀 더 소개를 부탁해도 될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 스타일인 이 미녀 유튜버는 정치 및 시사를 다루는 유튜버인데 구독자 수가 1만 2천 명인 채널을 현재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 조국 사모펀드를 집중적으로 파고들어 구독자들로부터 호평을 받아 인기 급상승 중인 유튜버입니다.
멋대로 기자, 너무 사심이 담긴 말은 삼가해주세요. 은근히 짜증나네요.
죄송합니다. 주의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노출사고로 곤혹을 치렀는지 알아볼까요?
네, 문제의 영상을 보시죠.
쓰이는 단어가 아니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네, 그쵸. <laughs> 아, 네. 제가 이런 걸 하면서 하나하나씩 다 뜯어봐요. 이게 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 다리가 좀 너무 야했네. 죄송해요. 어이구, 깜짝이야. 살색이 많이 보여서 깜짝 놀랐네.
멋대로 기자. 설마 저 다리 노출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야하지 않았나요? 하긴 채팅창에서도 조커제이란 시청자가 음흉한 발언을 한 것 빼곤 별 문제 없어 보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노출 사고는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시청자와 인사하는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현재 많은 시청자가 그로 인해 후유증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심각한 노출이었나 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나저나 이 미녀 유튜버의 영상을 더 보고 싶은데 어떻게 찾아갈 수 있나요?
유튜브 검색창에 꽉매를 치시거나 아래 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나저나 멋대로 기자, 우리 맘대로TV 구독자가 현재 얼마인가요?
한 명입니다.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군요. 그 하나도 제가 누른 것이고 멋대로 기자는 친구도 없나요? 타 채널 소개해줄 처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죠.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스패너분들 고생하셨어요.
아니, 이게 다인가요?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뭐가 문제인가요?
아니 진짜 모르겠습니까?
네, 제게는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털이 없잖아요, 털이.
털, 뭔 털 말인가요? 아, 그 털 말인가요? 진짜 이런 식으로 취재하실 건가요?
어그로 끌라면서요. 앞으로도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 네, 그렇게 쭉 가세요.
이 영상을 본 시민들 반응도 취재해왔는데 다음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아, 됐고요. 마무리하세요.
진짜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짜증나니까 빨리 마무리하세요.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